씨름이 이제 다시 많은 팬들로부터 이제 주목을 받기 시작을 했는데 그것은 진행도 무척 빨라졌고 예전에는 이 삿바 싸움 때문에 무척 지루한 느낌을 받았습니다만 그런 건 다 없어졌고 또 판정에 대한 시비 일체 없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 경기의 룰을 위해서 대한씨름협회 박성관 회장님께서 많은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이제 첫 번째 정민 선수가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금년 나이 26세 182에
울산 동구청의 정민. 네.
그에 맞서는 홍사빠입니다.
89.9kg입니다.
역시 울산 동구청 선수입니다.
네.
김동휘 선수 입장.
금년에는 보은 대회에서 금강 장사에서 일품에 올랐던 선수, 이어서 이제 김동휘 선수, 같은 울산 동구청이라. 네.
네, 맞습니다. 금년 나이 34살 183에 89kg입니다.
네.
경남 진주가 고향이고 들배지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습니다.
이 34살의 김동휘 선수의 경우는 이 금강 장사에 오른 적이 없어요. 네.
네, 항상 경사는 아직 오른 바 없지만은 그래도 1품, 2위, 그리고 3품, 이런 항상 4강에 포진되는 우승 후보 중에 한 명이죠.
네. 네. 아, 그렇네요. 경상대학을 졸업한 선수인데 김동휘 선수의 포부도 지금 나이가 34살인데 40대 중반까지도 계속 체력 관리 잘해가지고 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그렇죠. 선수는 물론 좋은 성적도 중요하지만은 꾸준한 자기 관리로 인해서 오래 하는 것도 선수의 덕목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렇죠. 자, 이제 첫 번째 판에 들어갔습니다. 첫 판에 들어가겠습니다. 정민 선수, 울산 동구청 2012년 추석대회 금강장사에 올랐던 선수, 금년의 경우는 일품에 오른 바 있었습니다. 보은대회에서. 자, 그리고 홍사빠는 울산 동구청의 김동휘 선수입니다. 김동휘 선수, 네.
네.
들배지기군요. 주특기가요.
네, 그렇습니다. 주특기가 들배지기로 하겠고 2012년도 단오대회에서 금강급 1품에 차지한 바가 있습니다.
네. 네. 자, 이 선수, 1분입니다. 제한시간 1분. 그리고 무승부가 될 때는 30초의 연장전을 펼치게 되겠습니다. 시작됐습니다. 같은 울산 도청자들 배지기. 아, 밀리는 게 그대로 밀렸어요. 네.
네, 밀어치기.
네, 김동휘의 밀어치기.
네, 김동휘 선수 자신의 주특기 기술인 들배지기 기술로 먼저 선제 공격한 다음 밀어치기 기술로 마무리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네. 네. 그렇네요. 사실은 이 정민 선수는 밭다리가 이제 장기인데 밭다리 쓸 기회가 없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서로 양 선수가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과 보다시피 양 선수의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김동휘 선수 들배지기 이은 밀어치기로 확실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네. 네. 이 씨름을 한 8년을 더한 선수 아닙니까?
<laughs> 그렇죠.
<laughs> 네.
네, 노련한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네. 정민 선수의 그 특징이라는 걸 다 잘 아니까.
네, 지금 양 선수는 같은 팀의 소속이기 때문에 감독님이 선수의 기량에 맡기겠다고 양쪽 다 앉지를 않고 선수들의 의미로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아, 그렇네요. 네, 다 비어 있어요.
네.
감독석은요. 자, 이제 두 번째 판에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1대 0으로 김동휘, 홍사빠가 1대 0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정민 선수는 지금 상대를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첫 수는 받아주는 상황에서 져버렸습니다.
네. 네. 아, 네.
아마 둘째 판에는 자기의 주특기 기술인 다리 기술, 이 밭다리 기술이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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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본인 얘기로는 뭐 선배와 싸우니까 뭐 큰 부담 없습니다 그러는데 이기고 싶죠.
그렇죠.
<laughs> 네.
가깝기 때문에 더 이기고 싶은 마음은 속내막을 더 가지고 있을 겁니다, 아마.
네. 그렇죠.
네.
자, 이제 둘째 판입니다. 김동휘 선수도 계속해서 4강은 항상 들었던 선수. 양쪽 서로 기술 서로 잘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첫 수판은 김동휘 선수가 이겼지만은 둘째 판에는 약간 좀 본인이 들배지기 갑니다.
네. 자, 밭다리 건데, 아, 그대로 들배지기.
들배지기!
아, 또다시. 자, 김동휘 선수가 들배지기를 성공시키면서 2대 0 이겼어요.
네. 네, 김동휘 선수 역시 자신의 주특기 기술인 들배지기 기술로 둘째 판 역시 마무리를 하여서 4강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네. 첫 판은, 자, 다시 한번 보시죠.
네, 처음에는 상대의 중심을 기다리고 있다가 기회가 왔다 싶을 때 바로 중심에 힘을 주고 상대를 오른쪽으로 돌리면서 배지기가 들어가는 기술, 들배지기 기술로 확실한 마무리를 매김하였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첫 판에는 시작.